뭐, 네가 말하는 거야?
응?
네가 말하는 거야?
오늘은 어디 현장이에요?
안녕하세요, 창돌입니다. 어, 오늘은 여기 제 홍천에 나와 있고요. 오늘은 단독주택 현관의 방범방충망. 자, 이렇게 보세요. 현관 방범 방충문 설치하러 왔습니다. 아무래도 시골이고 하다 보니까 어, 어떻게 보면 안전에 더 취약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방범으로 시공을 할 거고요. 하나 보여드릴까요? 오늘 저기 시공한 거요. 이거 원래 저 앞에 달라 그랬는데 아, 안 돼가지고 이렇게 옆에다가 붙여왔습니다. 창돌이가 간다. 어. 자, 시공 현장 같이 만나보시죠.
굳이 붙이라고 너무 되게.
어, 잘 보셔도 돼요.
여름에 겨울에는 그냥 현관문 하나만 닫아놓고.
그러니까요. 여름에는 현관문 말고 요거만 닫아 놓으셔도. 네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기 홍천 단독주택 어, 현관의 방범방충문 시공이 다 끝났습니다. 자, 보시죠. 이렇게 화이트 프레임에 블랙망. 요 망은 이제 더 튼튼한 블랙 스댄으로 되어 있는 망입니다. 자, 안에 들어와서 열어봐요. 잠근 상태에서는 자, 이렇게 안 열립니다. 어느 정도 힘을 줘도. 에이스 창돌이 강원도, 경기도, 서울 지역까지 방충망 시공하고 있으니까 주저 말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